안녕하세요, 도로시입니다. 안녕. 짠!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. 이거는 뿌링클 전 메뉴. 제가 느끼한 걸 잘 못 먹잖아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뿌링클 같은 경우는 이 디저트, 뭐라 그래, 디저트라 그래야 되죠? 요거는 예전에 한번 청양고추랑 먹었던 적이 있는데, 제가 뿌링클 치킨은 거의 처음 먹어봐요. <laughs> 그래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도 느끼한 거 먹어봐야죠. 썩? <laughs> 요거 세트가 있더라고요. 뿌링 치즈볼, 여기는 핫도그, 여기는 감자, 여기는 치즈 스틱, 그리고 요거는 소떡소떡이에요. 근데 요거 소떡소떡에 뿌링클 소스가 안 묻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감자튀김에 있는 거 살짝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뿌링뿌링 소스라는 귀여운 이름 가진 애고요. 얘는 치킨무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우선 오, 맛있겠죠? 찍어 먹는 거라던데. 잘 먹겠습니다. 소스가 되게 새콤하네요. 이건 맛있는 거 알죠? 이 소스가 신의 한 수구나.
태극기를 포장을 해서 왔거든요. 오는 길이 한 20분 정도 걸려서 치즈 들어간다는 건 기대하면 안 돼. 맛있어. 불행 핫도그. 맛있다. 게장. 한 입에 깨끗하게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. 맛있네요.
왠지 성향이 비슷해서 맛이 비슷할 줄 알았는데 살짝 다르네요. 안에 들어간 치즈 식감도 다르고. 두 개 포개서. 네. 퐁당 담가서 맛있다. 근데 진짜 입맛이 변했나? 나오세요. 응? 갑자기 뭔가 조명이 밝아진 것 같은데? 아닌가요? 그냥 먹이요? <laughs> 조명이 살짝 달라진 것 같은데? 응?
조명이 지 맘대로 왔다 갔다 거려. 여기 있는 거랑 이랑 소세지가 같은 거겠죠? 맛이 달라. 조리 방법이 달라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는 햄이 훨씬 맛있어요. 한 입에 들어갈까? 입이 작잖아요. 도전! 다시 한번 도전!